직장경이란 방법을 통해서 항문 안을 눈으로 확인하는 것입니다. 카메라가 달린 직장경을 삽입해서 항문관 안을 관찰하는 것이지요. 직장경과 비슷한 우리가 흔하게 아는 대장내시경이 이 직장경을 대장 전체를 보는 확대된 방법의 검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결국 대장내시경도 카메라가 달린 관을 항문을 통해 넣어서 항문부터 우측 대장까지를 검사하는 방법이라면 직장경은 항문만 조금 더 포커싱해서 검사하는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쓰는 대장내시경은 12mm, 1.2cm입니다. 우리가 쓰는 직장경이 그거보단 조금 더 큽니다. 1.4cm. 이유는 우리의 대장 중에 그 관이 가장 큰 것이 직장과 항문이기 때문에 항문 직장을 보기 위해서는 조금 더 큰 내경이 필요하지만 1.4cm가 의외로 굉장히 큰 것은 아닙니다. 실제로 항문은 우리가 대장암 수술할 때 대장 문합을 이용해서 기구를 삽입하게 되는데 그 기구가 33mm를 쓰게 되는데 항문은 33에서 35mm까지는 넉넉하게 열릴 수 있어야 정상이기 때문에 1.8mm의 두께의 직장경을 삽입했을 때 만약 통증이 유발된다면 본인의 항문은 정상 사이즈보다 작게 되는 문제가 발생돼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이 맞습니다.